봄맞이 꽃 사러 나왔어요. 봄맞이는 아니고 사실 선물 드릴 게 있어가지고. 오, 봄 장미도 예쁘고 하노이도 예쁘고. 사실 오늘 장미랑 하노이랑 이렇게 해서 사러 나왔는데 튤립 보고 튤립이 너무 예뻐서 튤립 사러 나왔어요. 나오게 됐네요. 말 있고요. 릴리도 있고. 좋네. 이거 사실 장미랑 하노이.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가자. 미세먼지 없어지니까 너무 좋다, 그치? 그 꽃도 사고. 사실 꽃다발을 만들지 꽃바구니를 만들지 되게 고민했는데 꽃다발도 좋긴 한데 뭔가 꽃다발을 받았을 때 더 좋은 것 같아. 그렇지 않아? 내가 왠지 오늘 주황색 스카프를 하고 싶더라고. 그래서 주황색 튤립 샀나 봐. 방금 꽃시장에서 장 봐가지고 온 꽃들이에요. 튤립이랑 리시안셔스랑 백합이랑 그다음에 유카립투스 블랙으로 사왔어요. 일단 꽃을 다듬어 줄 거예요. 지금 백합부터. 저는 이렇게 다 꽃들 여기 있는 것들 다 뜯어내주는 이파리들을 다 뜯어내는 거는 요즘 trend랑은 안 맞다고 생각을 하고 최대한 그린들은 놔둘 거예요. 그래서 장미 같은 경우는 이걸로 장미 가시 제거를 해주는데 오늘은 장미가 없어서 얘는 안 해주고, 얘만 손으로 이렇게 그냥 또 따도 되는데 이렇게 혹시 얘네 상처 날까봐 저는 웬만하면 얘네들로 살짝 떼줘요. 이렇게. 그래서 멀쩡한 애들만 남겨주고, 일단은 꽃 다발 만들어 줄 때 불필요한 것들만 제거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얘네도 상처 입은 것들 제거해주고, 오늘 오랜만에 꽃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길이는 좀 이따가 한꺼번에 다듬어 주려고요. 사실 백합은 좀 더 다듬어줘도 되겠다. 이런 꽃들 같은 경우는 우선 다 물을 잘 먹어야 되기 때문에 사선으로 잘라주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만일 어디서 꽃 같은 거 선물 받아서 다시 꽃병에 꽂아놓더라도 아래가 조금 짓물렀다 그랬을 때 살짝만 또 사선으로 잘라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꽃병에 넣어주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튤립들 좀 다듬어 볼게요. 튤립은 얘네들 다 살려도 되는데 지금 다 죽어있기 때문에 이런 건 힘이 없으면 상해. 그래서 버려주면 좋아요. 살릴 수 있을 것 같은 것만 살려주고, 지금 튤립은 길이가 워낙 좀 짧게 나왔기 때문에 나중에 길이 맞출 때 손봐주려고요. 너무 예쁘죠? 특히 한 작년부터 특히 튤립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렇게 여성스러운 사람은 아닌데 꽃이 좋은 거 보니까, 혹시 어렸을 때는 꽃을 상했어. 안타깝다. 안녕. 난 여기서 하나만 이렇게 둬야겠어.
어렸을 때는 꽃이 좋긴 한데 꽃 선물을 특히 별로 안 좋아했어요. 왜냐면 너무 일찍 죽어버리니까 이쁜 것들이. 그래서 꽃을 사는 것 자체가 얘네를 죽이는 거라고 생각을 했었나 봐요, 어렸을 때는. 근데 지금은 그런 생각 말고 그냥 자주 보자고 생각을 했어요. <laughs> 자주 사서. 좋은 걸 어떡해. 특히 저희 시어머니가 꽃을 굉장히 좋아하세요. 저희 엄마도 좋아하시고. 그래서 꽃을 자주 사는 편이에요. 사서 꽃을 배웠었어요. 조금. 조금 배웠었는데 문제가 너무 오래 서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 일하면서 같이 배웠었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한 일주일에 두 번씩 한 4시간씩 수업을 받았었는데 그때 아, 플로리스트들 괜히 하는 게 아니다. 엄청 힘들다 생각했죠. 플로리스트 언니들 존경합니다. 사실 나보다 어린 분도 많겠지만 존경합니다. 꽃도 자주 사는데 이렇게 시어머니 생신이나 중요한 선물일 때는 좀 만들어서 드리는 거를 정성이 더 간다고 생각해서 살 때는 했어요. 저쪽에 고속터미널 꽃시장도 가서 사고 그렇지 않을 때는 동네 꽃시장 가서 사요. 조금 고터보다는 조금 비싸긴 한데 그래도 꽃들은 거기에 버려주시면 돼요. 일반 쓰레기. 예쁘다. 얘가 자몽이라고 했어요. 자몽. 자몽 튤립. 색깔이 자몽 색깔이라고. 상태가 엄청 좋지는 않은데 근데 샀어요. 왜냐면 색깔이 너무 이뻐서. 네덜란드산 튤립. 비싸 얘. 얘 얼마였더라? 아까 일단 얘가 제일 비싸요. 갖고 왔는지 정말 흙이 아래 다 있어. 씻어줘야지.
다듬어주는 게 또 진짜 일이에요, 일. 일인데 꽃 만지고 있는 거니까 즐겁게. 꽃들은 늘 찬 곳에 들어야 돼요. 찬물로 해줘야 되고 절대 뜨거운 물로 하면 안 돼요. 왜냐면 꽃은 더운 걸 싫어해요. 얘는 만들 때 어차피 꽃다발 만들 때 이렇게 잡았을 때 아래에 있는 애들은 다 지저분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은 떼줘야 돼요. 조명 없이 위에 있는 형광등은 아니지만 형광등만 켜놓고 하니까 그렇게 얼굴이 좋아 보이진 않네요. 그래서 다들 조명이 생명이라고 하나 봐. 남편이 조명 사주겠다고 했는데 괜찮다고. 조명 하나 안 하나 얼굴 굴곡진 건 매한가지라고. <laughs> 대신 화장을 좀 더 열심히 해보겠다고 했죠. 누가 내 걸 찾아보긴 할까 근데? 재밌을까? 잘 모르겠고, 사실 어떤 콘텐츠를 사실 예전부터 유튜버를 해보고 싶었는데 사실 뭔가 콘텐츠도 없고 그렇게 잘하는 것도 없고, 사실 막 동생 결혼식 때도 꽃다발도 참 만들어주고 싶었는데 미국에서 결혼을 하다 보니까 꽃집이 어디에 뭐가 있는지 알 수가 있어야죠. 그래서 전문가에게 맡기기로. 근데 이쁘게 했어요, 되게. 이쁜 고추, 유칼립투스. 얘는 그냥 유칼립투스가 아니고 블랙 백이라고 하셨나? 라고 하셨어요. 와, 향 좋다. 로즈마리 향인가? 로즈마리 향 같은 그런 유칼리만의 향이 있어요. 이렇게 딱 잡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끈적여. 떨어졌어. 된 건 손으로 좀 해주고. 약간 그 바이올린 송진 냄새?
꽃을 만지는 건 너무 좋은데 다 언제 치우지? 이런 거 약간 느낌 있죠? 이런 약간 시적이야, 그치? 이렇게 이렇게만 해놓고 이렇게 꽂아놓으면 깨끗이 해서 칼리는 매력적이에요. 이런 애들은 조금 꽃다발 할 때 약간 이렇게 느낌 굴곡 살려줄 때 좋겠다. 근데 얘는 불편하잖아요. 이런 거는 이렇게 쓸 수도 없고, 이런 건 다 이렇게 분리를 해줬다가 따로따로 써줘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그린을 잘 넣으면 꽃이 상당히 풍성해지고 더 내추럴한 느낌이 나서 좋아요. 특히 프렌치 스타일의 플로리스트들은 그린을 정말 잘 써요. 프랑스에서 유학할 때 꽃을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너무 예쁜 꽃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하, 대단하다, 여긴 진짜 꽃도 예쁘구나 막 이랬었는데, 꽃 한 번은 아는 그 친구가 와서 꽃 수업을 들으러 왔었는데 그 꽃을 보니까 약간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이렇게 우리가 일상적으로 아는 꽃다발 느낌의 꽃이 아니고 되게 뭔가 아티스틱한 그런 꽃들을 위주로 하더라고요. 일반 꽃가위랑 우리가 쓰는 가위를 같이 써줘요. 그러니까 일반 꽃가위는, 아니, 그냥 꽃가위는 방수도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물 하는데 이런데 전혀 지장이 없고, 꽃 해주는데 이렇게 잘, 꽃용이니까 막 잘 잘려요. 일반 가위 같이 써준 게, 일반 가위도 쓸 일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가시가위도 필요하고 꽃가위도 필요하고, 진정가위라고 좀 이렇게 뼈대 굵은 애들, 나뭇가지 같은 것들 잘라주는 애도 필요해요. 이제 다 다듬었습니다. 이제 꽃다발 한번 만들어 볼까요?
바로 클라이막스.
자, 이거는 스파이럴로 가려고요. 사선으로 쭉 짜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시원해졌어.
그리고 사실 해줄 때 사실 왼손은 장갑을 많이 끼기는 해요. 이렇게 잡았을 때 온도 전달 때문에 꽃들이 상하거든요. 지금 스파이럴을 만들고 있어요. 예뻐지고 있죠? 모양을 보면서 빈 데가 없나. 조카리가 들어가니까 확실히 예뻐. 과하지 않고. 자, 이제 남아있는 제일 중요한 것, 바로 포장이요. 포장이 다죠. 포장이 다예요. 그래서 포장을 예쁘게 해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해요. 묶어주고. 저는 이 포장 비닐을 좀 큰 걸 샀어요. 할 일이 많을 것 같아서. 벌써 많이 썼어요, 생각보다. 얘도 꽃이 상하지 않게 우선 포장 꽃이 상하지 않게 하기 위해 포장을 해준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래에 있는 것들은 이제 버려줘도 돼요. 이제 이것들은 진짜 쓰레기니까. 꽂았을 때 이쁠 정도로 잘라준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스파이럴로 잘라줬기 때문에, 스파이럴로 지금 꽃다발을 만들었기 때문에 꽃은 잘 설 거예요. 스파이럴로 해주면 딱 그 꽃병에 담았을 때도 딱 그 모양 그대로 서줘요. 비닐 포장을 저는 한 번 더 해줄까 봐요.
저도 또 엄청난 프로페셔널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쟤는 저렇게 하나 보다 하고 봐주세요. 아마추어의 꽃다발 만들기. 너무 예쁘다. 내 마음 쏙 들어. 투명 포장이 이렇게 마음에 들다니. 리본을 잘 묶어서 이렇게만 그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포장해도 너무 좋다. 다른 사람들도 다 이렇게 하나요? 우리 투명 포장을 유행시켜봐요. 베로의 투명 포장. 레이스도 해볼까? 레이스도 어울릴 것 같다. 레이스 괜찮을 것 같아. 카메라 배터리가 다 됐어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찍고 있어요. 자, 완성! 완성 바로 일보 직전이었는데. 저 지금 투명 포장에다가 레이스 리본을 달아줬어요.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쁘죠? 이렇게 해서 어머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해야지. 남은 꽃들로는 저렇게 꽃 해놨어요. 다음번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안녕.